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헤어케어 디어스 슈보입니다. 이 시간은 슈보 데미지 케어 산성펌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성펌은 이렇게 생겼고요. 400ml가 되겠습니다. 슈보 산성펌의 개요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슈보 데미지 케어 산성펌은 pH 4.9의 산성펌이 되겠습니다. 산성펌은 환원제는 있지만 알칼리제가 없습니다. 일제 환원제로는 시스테아민 염산염, 시스테인 염산염, 에탄올아민 티오콜라이트가 들어있고요. 이제는 브롬산 중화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7, 8분씩 2회 하시면 되겠고요. 용도로는 손상모와 극손상모 펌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슈보 산성펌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손상모에 일반적인 알칼리 펌제를 도포하면 손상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펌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알칼리 펌제를 손상모에 도포하게 되면 모발이 자지러진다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알칼리제 역할은 모발의 큐티클을 팽윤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목욕탕에서 목욕을 할 때 먼저 탕에 들어가서 먼저 때를 불리죠. 그래야 때가 잘 벗겨지게 됩니다. 모발에서 이 알칼리제 역할은 이 큐티클을 팽윤시켜줘서 그 환원제가 모발에 잘 침투하게 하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우리가 환원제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모발에 그 시스틴 결합이 있습니다. 시스틴 본드가 있는데 이 시스틴 결합을 절단해서 모발의 형태 변경 용이하게 우리가 펌을 할 때나 매직을 할 때 이 시스틴 결합이 끊어져야 펌이 됩니다. 산성펌은 이 환원제는 있지만 알칼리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손상이 아주 심한 모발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건강모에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 건강모에 사용하면 펌이 안 됩니다. 왜 펌이 안 될까요? 알칼리제가 없으니까 모발에 펌제가 침투를 못하게 됩니다. 환원제가 침투를 못하게 되는 거죠. 모발과 pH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pH란 수소이온 농도 지수를 말하는데요. 물속에 있는 수소이온의 양을 측정한 것입니다. 따라서 수분이 없는 물질에는 pH가 없습니다.
오일, 에센스 등 기름 같은 거에서는 수분이 없기 때문에 pH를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모발과 pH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성은 수소이온 지수 이온이 많은 거고요. 알칼리는 수산화 이온이 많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모발과 pH에서 잊지 말고 가야 될 것은 pH 1의 차이는 10배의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pH 7과 8이 10배 차이, 8과 9가 10배 차이입니다. 그러면 pH 7과 9의 차이는 2배의 차이가 아니라 100배의 차이가 되겠죠. 이것을 잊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모발과 pH, 우리가 미용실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면 산성이 있고 중성이 있고 알칼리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미용실에서 쓰는 과산화수소수는 pH가 약 2.8이 되겠고요. 콜드펌제는 8.5에서 9.2 정도, 염모제는 9.5에서 10.5 정도가 되겠습니다. 모발의 등전점은 약 4.5에서 5.5 정도가 되는데요. 이것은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발의 등전점은 약 pH가 4.5에서 5.5 정도가 되는데요. 등전점은 모발이 물리적으로 제일 안정된 상태가 바로 이 등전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산이 강해지면 이 가수분해가 됩니다. 모발이 분해가 되는 거죠. 그리고 pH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큐티클층이 벌어지게 되고 pH가 13 그리고 14 정도가 되면 녹게 됩니다. 산성펌 활용법 첫 번째, 연화펌 할 때 어떻게 쓸 것인가? 건강모는 일반 알칼리 펌제로 50에서 70% 정도 선연화를 보고 헹굽니다. 모근부터 모발 끝까지 산성펌을 도포합니다. 그리고 가온하고 자연방치하고 헹구고 열기구로 프레스 작업을 하게 됩니다. 손상모에는 전처리 영양 공급이 필요하겠고요. 투터치 도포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모발에는 건강모가 있고 손상모가 있고 극손상모가 있습니다. 그러면 건강모에 먼저 일반 알칼리 펌제로 먼저 도포를 하고 나서 선연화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모근부터 모발 끝까지 산성펌을 2차, 도포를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산성펌을 베이스로 도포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것은 손상모나 극손상모 매직 시술 시에 먼저 산성펌을 먼저 도포하고 자연방치 5분에서 10분 정도 합니다. 그리고 헹구고 나서 일반 알칼리 펌제를 나중에 도포합니다. 산성펌을 베이스로 선도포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알칼리 펌제로부터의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강모가 있고 손상모가 있고 극손상모가 있습니다. 이때 손상된 부분에 먼저 이렇게 산성펌을 도포하고 알칼리 펌제를 모근부터 이렇게 도포하면 되겠습니다. 산성펌 활용법 세 번째는 일반 펌의 연화력 조절용으로 이렇게 사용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손상도에 따라서 산성펌을 10에서 50% 정도 믹스 하시면 되고요. 또 과연화될 때 과연화 방지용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약을 도포했는데 약이 너무 강하다, pH가 너무 높다 싶으면 산성펌을 덧방하시면 되겠습니다. 산성펌 활용법 네 번째는 연화 마무리 시 연화가 어느 정도 거의 다 되었을 때 쓰는 방법인데요. 연화가 90% 정도 되면 기존 펌제를 꼬리빗 등으로 벗겨내고 슈보 산성펌, pH가 낮은 펌제로 쓰시면 되는데, 그냥 산성펌에다가 저희 영양제 슈보 순콜라겐이나 슈보 더 레시피나 또 아키타 파우더피피티 등을 믹스해서 모발에 도포하시고 5분 정도 후에 헹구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오래 두면 안 되시고요. 산성펌 활용법 다섯 번째입니다. 녹은 머리나 손상모에 염색, 또 트리트먼트, 헤어 매니큐어, 탈색할 때 슈보 산성펌을 한두 방울 정도, 산성펌 캡이 있는데 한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 믹스해서 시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과하게 믹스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되고요. 산성펌을 넣었는데 펌이 풀리지 않느냐, 그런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정도면은 극소량이기 때문에 큰 영향이 없습니다. 산성펌 활용법, 녹은머리 시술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샴푸하고 타월 드라이하고 모발 진단을 합니다. 이 모발 진단의 중요성이 요즘 자꾸 커지고 있죠. 왜 그러냐면 요즘에 집에서 손상된 모발인데 검은색으로 염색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만 봐갖고는 손상이 되었는지 손상이 안 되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샴푸하고 모발 진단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전처리 영향을 주면 되겠습니다. 전처리 영향을 주고 드라이로 반드시 건조를 시키셔야 되는데요.
건조를 시키는 이유는 모발의 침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드라이로 건조하셔도 되고 아니면 좋은 매직기로 프레스 작업하시고 자연방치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헹구고 타월 드라이 하시고 녹은 머리, 녹은 부분이죠. 산성펌을 도포하고 자연방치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산성펌을 녹은 머리 쪽에 극손상된 부분에 바르고 자연방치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하시면 모발이 아주 단단하고 힘이 써지는 게 보입니다. 계속해서 전 페이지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성폼을 먼저 손상된 부분에 도포하시고 나서 펌제에 영양제를 믹스해서 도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화가 거의 다 되면 꼬리부로 벗겨내고 산성펌제에 영양제 믹스해서 도포하고 자연방치 5분 하시면 되겠고요. 헹구고 아이롱이나 매직 등 열펌 시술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화하실 때도 슈보순 콜라겐이나 더 레시피를 믹스해서 도포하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한 절반 정도 믹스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헹구고 LPP 도포하시고 자연방치 한 10분 후시에 타월 드라이하고 슈보 핫크림이나 비키니 세럼 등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슈보 핫크림은 CMC를 공급해주는 leave-in 트리트먼트입니다. 다음 기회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용후기 창원 한정은 원장님이신데요. 슈보 A 플러스 볼륨 매직약의 산성펌을 활용했습니다. 물에 적신이 아주 눅진하게 달라붙는 녹은 모발이었고요. 슈보 A 플러스 볼륨 매직 손상모로 연화를 빨리 보시고 산성펌제로 클리프 작업을 하신 후에 볼륨 매직 시술했습니다. 그리고 핫크림 바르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보시면 아주 엔젤링이 있습니다. 사용후기 두 번째는 권수진 원장님이신데요. 매직 고객님이십니다. 끈모발은 지글지글, 먼저 끈모발에 슈보 산성펌제 도포하셨고 손상모 펌제 도포하셨고 그리고 슈보 몬스터 히트 펌제 도포 후에 버진 쪽은 건강모 펌제 도포하셨습니다. 보시면 모발에 따라서 산성펌제 또 슈보 몬스터 히트 펌 7.3짜리 중성펌제를 쓰셨고요. 모발이 손상이 된 부분 건강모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2터치, 3터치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척 후 미러클 완클리닉 바르고 반건조 습니다. 요게 산성펌, 요게 몬스터 히트 펌, 그리고 이게 건강모, 이게 손상모가 되겠습니다. 요랬던 모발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세 번째는 전주 함상기 원장님이신데요. 손상모인데 산성펌으로 매직앤 바디펌을 시술하셨네요. 뿌리 쪽 곱슬머리는 알칼리펌으로 연화를 보셨고 기연부는 슈보 산성펌으로 도포하셨습니다. 요때 모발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요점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산성펌은 알칼리제는 없고 환원제는 있다. 산성펌은 모발을 수축, 경화, 단단하게 한다. 건강모에 사용하지 않는다. 산성펌은 극손상모에 주로 사용한다. 산성펌은 너무 과하게 오랫동안 방치하지 않는다. 과연할 시 사용한다. 산성펌의 pH는 4.9다. 문의는 저희 회사 010-7421-4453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